선생님보다도 안 똑똑한 놈 그 윤석열이 돼가지고 어떡하려고 그래.
출구조사가 정말 중요하다고 얘기하는데 그 전에 이미 더 중요한 선거를 하신 후보들에게
일 퍼센트만 이겨도 사전조사는 우리가 더 이기는 거야.
이재명이 무조건 된다니까. 그럼.
아니 그런데 우리 이거 사전투표한 거 있잖아요. 그거는 저기 이거 개표조사가 아니고 여론조사를 했는데 십 퍼센트 이기는 걸로 나왔거든. 이재명이가.
아, 윤석열이 못 이겼죠.
어.
아, 큰일 나네.
뭐 큰일 나. 이재명이가 돼야지. 이거 선생님보다도 안 똑똑한 놈 그 윤석열이 돼가지고 어떡하려고 그래.
아유,
아니 나오세요 지금.
지금 나온다니까. 나와.